오늘 할 부분은 제이십사 묘음보살품입니다. 이 품에서는 묘음보살의 성근과 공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만조유 아금흥경급수시 원외열의 진실을 개법상지너무 말하나 말하다 말하나 말하다 말하나 말하다. 묘음보살품이로다. 그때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대인상의 육계에서 광명을 놓고 또 미간 백호상에서 광명을 놓아 동방으로 백팔만억 나유타 항하사와 같은 부처님 세계를 비추셨습니다. 이러한 주의 세계를 지나가서 또 세계가 있으니 이름이 정광장엄이요 그 세계에 부처님이 계시니 이름이 정화수 왕지 여래응공 정변지 명행주 선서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도 천인사 불세존이셨습니다. 한량없고 그지없는 보살대중들에게 둘러싸여 공경을 받으면서 법을 설하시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백호상의 광명이 그 국토에 두루 비치었습니다. 이때 정광장엄세계에 한 보살이 있으니 이름이 묘음이었습니다. 그는 오래전부터 모든 덕의 근본을 심었으며 한량없는 백천만억 부처님께 공양 친근하면서 매우 깊은 지혜를 다 성취하였습니다. 요당상 삼매와 법화삼매와 정덕삼매와 수왕희 삼매와 무연삼매와 지인삼매와 해일체 중생.
어원삼매와 십일체공덕삼매와 청정삼매와 신통유희삼매와 혜거삼매와 장엄왕삼매와 정광명삼매와 정장삼매와 불공삼매와 일선삼매를 얻었습니다. 이와 같은 백천만억 항하강의 모래수 같은 모든 큰 삼매를 다 얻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광명이 그의 몸에 비치니 그 정화수 왕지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마땅히 사바세계에 가서 석가모니 부처님께 예배하고 친근 동양하려 합니다. 또 문수사리 법왕사 보살과 약왕보살과 용시보살과 주왕하보살과 상행의 보살과 장엄왕보살과 약상보살을 친견하고자 합니다. 이때 정화수 왕지불께서 묘음보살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저 국토를 업신여겨서 하열하다는 생각을 내지 말라. 선남자여서 사바세계는 높고 낮고 해서 평탄하지 못하니라. 흙상과 돌상과 더러운 것과 나쁜 것이 가득하니라. 부처님의 몸은 작고 보살들의 형상도 작은데 그대의 몸은 사만 이천 유순이나 되고 내 몸은 육백팔십만 유순이나 되니라. 그대의 몸은 매우 단정하여 백천만 가지 복덕에 광명이 뛰어나게 아름다우니 그러므로 그대가 가더라도 그 국토를 업신여기지 말고 부처님과 보살들 국토에 대하여 하열하다는 생각 내지 말라. 묘음보살이 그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지금 사바세계에 가는 것은 다 여래의 힘입니다. 여래의 신통으로 유의하며 여래의 공덕과 지혜로 장엄하였습니다. 이에 묘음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고 몸은 동요하지 않은 채 삼매에 들었습니다. 삼매의 힘으로 기사굴산에 설법하는 자리에서 멀지 않은 곳에 팔만사천이 되는 보배 연꽃을 변화하여 만들었으며 염부당금으로 줄기가 되고 백은 잎이 되고 금강으로 꽃술이 되고 견수과 보배로 꽃받침이 되었습니다. 이때 문수사리 법왕자가 이 연꽃을 보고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무슨 인연으로 이 상서가 나타났습니까? 수많은 천만송이의 연꽃이 나타났는데 염부당금 줄기가 되고 백은으로 잎이 되고 금강으로 꽃술이 되고 견수과 보배로 꽃받침이 되었습니다. 이때 석가모니 불께서 문수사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니는 묘음보살 마하사리 정화수 망지불의 국토에서 팔만사천 보살들에게 둘러싸여 이 사바세계에 와서 나에게 공양하고 친근하고 예배하려는 것이며 또 법화경을 공양하고 들으려는 것이니 문수사리 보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그 보살이 어떠한 선근을 심었으며 무슨 공덕을 닦았기에 이런 큰 신통력이 있으며 무슨 삼매를 행하십니까? 저희들에게 그 삼매의 이름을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희들도 또한 부지런 닦으려 합니다. 이 삼매를 수행하고야 능히 그 보살의 몸매의 크고 작음과 가고선의 위를 볼 수 있겠습니다. 바라건대 세존께서 신통의 힘으로 그 보살이 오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하여 주십시오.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문수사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래전에 열반하신 다보여래께서 마땅히 그대들을 위하여 그 모습을 나타나게 하리라. 이때 다보여래께서 그 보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선남자여 오너라. 문수사리 법왕자 그대의 몸을 보고자 하느니라. 이때 묘음보살이 그 국토에서 없어져서 팔만사천 보살과 함께 떠나서 오는데, 지나오는 국토들마다 여섯 가지로 진동하고 모두 칠보로 된 연꽃을 비내려 백천가지 하늘음악이 연주하는 이가 없는데도 저절로 울리었습니다. 이 보살의 눈은 넓고 크고 푸른 연꽃과 같으며 가령 백천만 개의 달을 모아 놓더라. 그 얼굴에 단정하기는 이보다도 더 낫습니다. 몸은 황금빛인데 한량없는 백천공덕으로 장엄하였고 위덕이 훌륭하고 광명이 찬란하여 여러 가지 모습을 구족한 것이 마치 나라연 금강의 견고한 몸과 같았습니다. 칠보로 된 대에 들어가 허공으로 올라가서 일곱 다라수쯤 떠서 보살대중 공경을 받으며 둘러싸여서 왔으니, 이 사바세계의 기사굴산에 이르러서는 칠보로 된 대에서 내려와 갑이 백천만금이나 나가는 영락을 가지고 석가모니 부처님 계신데 이르러 머리를 숙여 발에 예배하고 영락을 받들어 올리면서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원이차 공덕부금월치 아등여 중생 강생극락후 동견무량수 개구성불도.
저희가 매, 매